로마서 8장 37절. 자, 함께 합독합니다. 자, 시작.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. 자, 오늘 제목이 마지막에 나오는 넉넉히 이기느니라, 이걸 제목으로 해서 성탄절을 맞이하는 우리 은혜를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. 성경 한번 보세요. 31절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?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, 하나님이 우리 편이시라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? 32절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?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고 그 아들을 우리를 위하여 참으로 번제로 드리셨는데, 그 아들을 십자가에서 죽이시면서까지 우리를 살리셨다면은 그 아들과 함께 아들이 메고 다니던 책가방, 옷, 신발 그거 안 주시겠냐? 그래서 오늘 주님 말씀하십니다. 32절 우리 한 번 더 합독합니다. 시작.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. 그러므로 37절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. 아멘. 넉넉히 이기느니라. 여러분이 <clears throat> 내가 잘나서 이기는 거 아닙니다. 하나님이 날 사랑하셔서, 나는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날 사랑하셔서 자기 아들을 죽이시기까지 사랑하시는 그 사랑이 너무 감사해서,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투자한 투자금이 너무 커서 자기 아들을 죽이기까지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이 너무 커서 우리를 이 땅에 그냥 두지를 못하시는 겁니다.
나는 승리가 보장된 사람입니다. 나는 승리가 확정된 사람입니다. 그래서 이 사실을 믿는다면 우리가 믿음으로 당당하게 세상을 향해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. 저를 때려봅시다. 예수 받았으면, 한 번 더, 예수 받았으면 다 받았다. 여러분이 이 은혜가 있기 바랍니다. 우리는 예수 믿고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한 우리들은 예수님을 받았습니다. 예수 받았으면 뭐 받았다고요? 다 받았다. 아멘, 아멘. 그런데도 현재 고난과 고통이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? 두 가지입니다. 하나님의 때가 아직 덜 되어서 하나님이 기다리고 계십니다. 두 번째는 우리가 준비가 덜 돼서 우리 하나님이 좀 더 우리가 성숙할 때까지 기다리고 계십니다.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좋은 것을 갖고 뒤에 이렇게 갖고 계세요. 때가 되면 어때요? 요거 주시려고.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옛날에 우리가 어렸을 때 부모님이 <clears throat> 종합 선물 세트, 박스 이만한 거에 종합 선물 세트를 한 상자를 주면 이거 열어보면 깜짝 놀랍니다. 그 안에 껌도 있고 초콜릿도 있고 사탕도 있고 다 있어요. 얼마나 좋은지 다 있어요. 예수 받았으면 다 있습니다. 예수 안에 좋은 것 다 들었습니다. 오늘 성탄절을 맞이하는 말씀은 짧게 5분 만에 마칩니다. 자, 마무리입니다. 저를 때려봅시다. 예수 받았으면 다 받았다. 한 번 더 시작.
우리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넉넉히 이기느니라. 한 번 더 예수 받았으면 시작. 우리는 시작. 넉넉히 이기느니라. 아멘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예수 받았으면 다 받았습니다. 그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막 쏟아져 있고, 우리를 사랑하셔서 아들을 죽이기까지 사랑하시는 그 투자가 얼마나 큰지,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아들을 죽이기까지 사랑하시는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, 예수 받았으면 다 받았습니다. 우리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넉넉히 이길 줄 믿습니다. 이 은혜가 함께하여 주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